이언주 목사의 교회 톺아보기, 교회 내 다양한 갈등 상황을 함께 살펴보면서 올바른 해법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를 성찰해보는 시간입니다. 교회개혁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 상담위원 이언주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담임 목사님으로 오래 교회에 계시다가 음, 이제 정년이 되셔서 교회를 떠나시는 경우에 우리 교회에서 흔히 이제 전별금을 드리잖아요.
네.
어, 감사의 마음을 오랫동안 헌신하셨던 그 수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인들이 전별금을 드리는데 그것이 또 갈등의 요인이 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어떤 사례들이 있습니까?
좀 이 이야기부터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교회 목회자가 아니라 일반 대부분의 근로자는 퇴사할 때 근로기준법에 따른 일정 금액의 퇴직금을 받죠.
음, 네.
제가 이제 계산해 보니까 월급이 오백만 원을 받는 사람이 삼십 년 근속 후 퇴직하게 되면 일억 오천만 원을 받더라고요, 퇴직금으로.
네.
근데 교회 일부 목회자는 퇴직금뿐만이 아니라 목회자는 또 다른 어, 것인데 그게 바로 전별금이죠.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전별금이 금에 대한 어떤 공식적인 법률적 정의나 표준화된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전별금은 교회, 학교 혹은 직장에서 뭐 오랜 기간 근무했기 때문에 감사와 격려의 의미, 또 헌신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지고 금전적으로 예우해 드리는 거죠. 교회의 경우에는 이제 은퇴하는 목회자에게 감사의 뜻과 함께 노후의 지원을 위해서 지급하는 것이 관행처럼 되어 왔습니다.
네.
그가 앞으로 이제 살아갈 노후를 대비해 주는 거죠. 그래서 목회자의 봉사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자 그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한 것을 보전해 주기 위한 금이 이제 전별금에 대한 의미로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전별금에 대한 이 문제는 교, 어, 교회 내에서 어제 오늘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분당의 한 교회는 교회 재정이 의혹이 불거져서 사임하게 된 목사의 전별금을 이십억 책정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재정 문제 때문에 사임하게 된 목사의 전별금을 이십억을 주는 거예요. 이게 뭔가 이상한 거잖아요.
어, 그거 뭐 정의롭지 않게 여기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쵸? 이천십일 년에 용산의 한 교회도 해당된 목사가 성추행 사건으로 사임하게 될 때 그 목사에 해당된 전별금이 십삼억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교회 내 여러 가지 사건과 문제로 인해서 사임하게 되는 사람에 대한 전별금도 이렇게 높은데 하물며 정상적으로 이제 나름대로 이십 년 넘게 삼십 년 목회한 목회자들의 전별금이 대부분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사이에 형성되는 것이 요즘 거의 관행처럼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이게 정말 괜찮나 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 스스로 좀 자성의 목소리가 좀 필요하리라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음, 교회 공동체에 심각한 해악을 끼친 분이 떠날 때도 전별금을 거액을 준비해서 어, 드린다. 왜 그런 거죠?
어, 대부분 이런 어떤 절, 전별금에 대한 부분이 당회에서 결정이 되는데 당회에 있는 사람들이 목사 편에 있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그 당회에서 결정되는 것은 결국 해당되는 목사가 유리한 쪽으로 결정들을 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내용을 그냥 공동의회에서는 보고 형식으로 하고 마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의의를 제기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이렇게 해당 교회들마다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안이 알려, 교인들에게 알려지면 교인들이 상당히 반발할 것 같고 또 자칫 공동체가 또 분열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 이 일을 통해서 분열되고 또 어려움을 겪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가 갈등 가운데 있는 게 굉장히 많죠. 어떤 이천구 년에 마포의 한 교회는요, 교회 일 년 예산이 십육억이었었는데 원로 목사에게 지급한 전별금이 십팔억이었어요.
한 해 예산을 넘어서는 금액을 드렸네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교인들 가운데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되고 갈등을 겪고 교인들이 떠나는 사태가 있기도 했었죠. 그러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교회 정관이나 재정세칙에 대해서 세칙을 통해 명문화되어져서 관리와 감독하고 있지 않고 그냥 목회자 은퇴에 대한 부분들을 거의 당회에 위임돼 있거나 혹은 노회에 위임돼 있는 상황에서는 결국 그들이 마음껏 무언가를 결정을 해도 공식적으로 문제를 다루기가 사실 쉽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더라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지금 목사님이 말씀해 주신 교회들의 사례를 들어보면 전별금의 규모가 너무 커요.
네.
다 대형 교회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 어, 이 중소형 작은 교회들은 상황이 어떤가요?
작은 교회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제 살펴보니까 교인 오백 명 이상의 교회는 은퇴하는 목사에게 한 수억에서 천 명 이상 되면 이제 이제 십억 단위가 넘어가는 전별금을 지급하는 것이 거의 관행처럼 되어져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전별금에 대한 지급 기준이 사실 정해져 있지 않고 결정에 대한 과정도 공개적이지 않기 때문에 매우 어려운데, 말씀하신 것처럼 작은 교회는 어떻게 하느냐. 작은 교회는 은행 대출이 아니고서는 뚜렷한 대안이 없는 교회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는 거죠. 목회자의 은퇴를 미리 준비하지 않는 교회가 대부분이고, 또 전별금을 지급할 수 없는 교회에 있는 교회가 지급, 전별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교회가 너무 많습니다. 오십 명 이하인 교회, 백 명 이하인 교회뿐만이 아니라 오십 명 이하인 교회 성도들이 말이죠. 그런 교회는 결국 목회자의 노후 대책도 없기 때문에 결국 작은 교회는 이 시기가 되면 교회를 매매하는 방식으로 전임 목사에 대한 전별금을 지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안타까운 한국교회의 저는 현실이라고 보여져요. 저는 이런 현실들을 교단이나 노회에서 너무 손 놓고 있다는 것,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 목회자의 정말 평생토록 이렇게 고생하시고 작은 교회를 섬겼다라고 한다면 이후 목회자의 이후 노년의 삶에 대한 부분들을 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해야 되지 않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형 교회는 너무 많이 가져가서 문제이지만 작은 교회는 아예 없어서 교회를 매매하는 방식으로 어, 해당 전임 목회자의 노후를 준비할 수밖에 없는 이 안타까운 현실들을 우리가 좀 잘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예. 근데 이런 전별금이요, 이제 기-, 오랜 기독교 전통 역사 속에서 어, 어떻게 존재해 왔는가를 좀 들어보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풀어가는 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전별금이라고 하는 게 서두에는 말씀드렸지만 이제 해당되는 목회자의 노후에 대한 문제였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이분의 나름대로 앞으로의 삶을, 노년의 삶을 교회가 보상해주고 보전해줄 것인가 라고 하는 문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교회는 어, 특별하게 전별금을 많이 지급하진 않지만 해당된 목회자와 혹은 사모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일정 기간 계속해서 어, 전에 받았던 사례의 뭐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를 지급하기도 하고 사택이나 차량이나 의료 혜택도 교회가 지급하는 이야기들도 있기는 하죠. 그러나 그것 또한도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교회 이야기이지 그렇지 못한 교회는 매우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지금이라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런 목회자의 노후에 대한 부분은 교회도 목회자도 조금 미리미리 준비하고 미리 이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전별금 문화는 이제는 목회자의 노후를 잘 준비하는 것으로 퇴직연금이나 국민연금, 그다음에 그 미리 교회도 미리미리 잘 준비하는 일들을 통해서 한 번에 너무 큰 금액이 교회에서 지출되거나 아니면 목회자의 노후를 보장한다는 것 때문에 교회 성도들이 금전적인 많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도리어 이것은 교회가 선교적인 의미를 다하지 못한다는 것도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재정적 어려움이 없도록 미리 잘 준비하시면 좋겠다. 퇴직 이후에 목회자의 삶에 대한 부분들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음, 바람직한 전별금 문화랄까요? 뭐 좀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저는 바람직한 전별금 문화는 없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래요?
만약에 전별금 문화가 필요하다면 최대한의 격려를 담아, 어, 격려와 위로를 담아서 최소의 장치로서 그냥 기능하는 것이지, 이게 다른 사람들이 납득하지 못할 만큼의 수억, 수십억이 오고 가는 것, 여의도의 한 교회는 수백억이 오고 갔잖아요.
예.
근데 이런 모습은 결코 교회가 가서는 안 될 길 아닌가. 정말 이런 교회를 바라보는 일반 시민사회의 시각과 일반 시, 시민들이 바라보, 교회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이겠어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월급 오백만 원 받는 근로자가 삼십 년 동안 일해도 퇴직금 일억 오천으로 노후를 생각하게 됩니다. 보통의 대부분의 시민들은 그렇게 살거든요. 저는 목회자도 크게 다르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가운데서 서로가 납득하고 서로가 이해될 만한 서로의 격려와 위로, 헌신에 대한 보상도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서로, 서로가 좀 생각이 좀 깊어지는 요, 이 문화가 정말 바른 문화가 세워지길 바랍니다.
예. 전별금 얘기를 들었지만 교회가 은퇴하시는 목사님의 노후 대책을 미리미리 준비하는 대비, 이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예, <laughs> 귀결이 되는군요.
네. 네.
예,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회개혁 실천연대 교회문제상담소 상담위원 이헌주 목사와 얘기 나눴습니다.